제가 이제 템플스테이를 이제 가게 됐는데 제가 원래 이제 천주교 신자잖아요.
음. 네.
그래서 이제 성당을 좀 가다가 이제 템플스테이를 좀 길게 갔던 적이 있었어요.
음.
근데 갔었는데 계속 이제 새벽 예불, 뭐 저녁 예불 뭐 이렇게 하다 보니까 그 마하반야 바라밀다 환자제 그런 염불을 하는 게 계속 이제 머릿속에 맴도는 거예요. 이제 근데 이제 끝나고 이제 집에 가서 그날 이제 일요일이었던 것 같아요. 일요일이라서 이제 성당에 갔죠. 미사를 보러.
음.
근데 이제 미사를 보려고 이제 하는데 이제 계속 나는 미사에 집중하고 싶은데 계속 염불 소리가 막 머릿속에서 <laughs> 성당에서, 예, 성당에서 그 십자가 하는 일 하는데 막 마하반야 막 땅땅땅땅 와 이러면 안 되는데 하면서 예, 그랬던 적이 있죠.
<laughs> 아. 음.
예.
아, 네.
좀 웃겼나요?
궁금한 게 딱 생겼었던 게 절이 좋아요?
네.
성당이 좋아요?
<laughs> 일단은 저는 이제 천주교 신자라는 생각은 갖고 있어요. 갖고 있는데 그렇다고 제가 뭐 다른 종교를 싫어하거나 그러진 않거든요.
음.
예, 좋아요.
그죠.
예.
그 세례명이 뭐예요?
아, 세례명은 라파엘이고요.
라파엘?
예. 그리고 법명도 있어요. 저 되게 수계도 받았거든요. 그때 8박 9일 할 때.
아, 네.
예.
근데 라파엘 그러니까 딱 저것도 닮았다. 닌자 거북이.
<laughs> 예.
그죠? 그 호돌이를 바꿔줬으면 좋겠네? 라파엘이니까 이게 닌자 거북이를 바꿔주세요.
거북이로 해야 되나요? 거북하네요. 거북이니까.
닌자 거북이. 네. 뒤에 칼을 꽂는다고요? <laughs> 지금 닌자 거북이에서 온.
그만하시죠. <laughs> 아, 뭐 별명 나왔으니 하는 말인데 제가 여기 오늘 제가 1등으로 왔거든요, 여기.
네. 네.
근데 여기 이제 카페 지키고 계신 그 뭐라고 해야 되나? 보살님께서 이제 저를 좀 보시더니 아, 허각 닮았다고 딱 초면에 <laughs> 그런 얘기 많이 듣지 않냐고 그러더라고요.
음, 음, 음.
그래서 제가 아, 예, 맞습니다 하고 <laughs> 어떻게 한 번에 딱 알아보시네요.
이 박수를 외치냐면 노래해, <laughs> 노래해, 노래하라고, 노래하시라고.
예, 예. 아, 노래는 그렇게 제가 예, 저는 아, 창피한데 노래를 여기 방송에서 노래하는 사람 있어요?
춤도 춰요. 네, 할 건 다 해요.
해남미황사 이 사찰에 담긴 아름다운 얘기가 있어 내게 들려주고파 전화를 걸어 뭐 하고 있냐고. <laughs> 왜 부끄러워하시죠? 나는 지금 해남미왕사 해남미왕사. <laughs> 그만하겠습니다.
아, 내가 부끄러워서.
왜 시키셨어요? 안 하려고 그랬는데. 네, 네.
이거 말 괜찮다. 힘을 내요. 거북이 파월.
거북이 파워.
<laughs> 이거 이런.
<laughs>
힘을 내요 슈퍼파워.